아, 지금 이곳은 한라산 올라가는 영실인데요. 지금 저 앞에 아, 산양들이 보입니다. 아, 산양들이 에, 지금 뛰어갔습니다. 아, 산양들이 뛰어가네요. 예, 산양들이 예, 뛰어가는 모습 보시죠? 잠깐, 잠깐 물척 움직이죠? 예, 산양들입니다. 예, 너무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예, 산양들 일단 그, 어, 제가 최대한 영상을 끌어당겼지만은 순식간이죠. 이 산양들의 울음소리가 들리고요. 앞에는 어, 이 한라산 골짜기에 지금 눈이 에, 눈이 온 모습을 에, 보이실 겁니다. 에, 눈이 있죠. 이렇게 눈이 에, 눈이 아주 어, 여기는 지금 영하의 날씨입니다. 에, 굉장히 에, 춥습니다. 에, 눈들이 아직 녹지 않고 얼어 있습니다. 에, 산양 소리, 에, 울음소리, 그리고 어, 뛰어가는 모습, 조릿대, 이 조릿대죠. 조릿대, 이 복조리를 만드는 조릿대입니다. 구독과 영상도 한번 저에게 조릿대 하나 주시는 것 좀 주세요. 아, 추목사티비였습니다. Thank you very much.